진주성 서장대에서요. 여기가 서장대거든요. 서장대에서 쭉 동쪽으로 동문 있는 쪽으로 내려가 가지고요. 쭉 내려가서 촉석루 있는 쪽으로 동문을 지나서 다리를 건너요. 다리를 건너서 저 살짝살짝 보이는 빨간 등 있는 쪽, 저기가 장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. 장사하는 사람들 그 사이 가면 국밥집도 있고 뭐 따뜻한 커피, 오뎅 이런 거 파는 장사꾼들이 많이 있고요. 쭉 따라서 올라와서 밑에 다리 건널 때 2,000원씩, 인당 2,000원씩 주고요. 건너와서 쭉 올라와서 저 밑에 다리를 건너면 또 인당 2,000원씩 주고 건너요. 그러면 한 바퀴 돌 수 있어요. 한 바퀴 다리를 건너서 오면은 여기서 조금만 가면 주차장에 차를 대놨습니다. 국밥 같은 거 파니까 특별히 먹을 거 신경 안 쓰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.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먹거리 너무 잘 돼가 있고요. 밤이니까 온도가 많이 내려가서 겨울 파카, 오리털 좀 따뜻한 거 입고 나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엄청 추워요. 스카프하고 모자 쓰고 장갑 끼고 완전 무장하고 나오세요. 이번 내일하고 모레 토요일, 일요일 22일까지, 10월 22일까지 축제가 있는데, 노래 부르는 데가 아까 본 아리아 뮤지컬 하는 게 참 볼만했고요. 또 군데군데 가수들이 와가지고 노래 부르고 춤추고 하는 데가 한 네다섯 군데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. 뮤지컬이 7시에 하는데 상당히 볼 게 있었어요. 감사합니다. 꼭 한번 와보세요. 저도 낮에 와서 보는 거하고 밤에 와서 보는 거하고 너무 차이가 많이 나고요. 밤에 오니까 너무 아름답다는 생각이 들고요. 진주에 있는 공무원들하고 이 설치하는 인부 아저씨들이 너무 수고했다는 생각이 드네요. 감사합니다.